세월이 유수 같다고 하던 옛말이 가장 실감나게 느껴지는 것이 바로 이 시간인 것 같습니다. 파랑만장했던 한 해를 물결같이 흘려보내고 이제는 저희가 하나님 앞에 단단한 각오와 결심으로 정말 깨끗하게 내가 예수를 믿어야겠다. 겉달고 속달고 거짓말은 영원한 지옥입니다. 그건 목사고 장로고 권사 집사고 간에 거짓말하는 자는 천국에 못 갑니다. 어느 교단 어느 목사의 말이 아니라 살아계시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창세기 삼 장 말씀 볼 때 거짓말로 망했어요. 성군도 악령이 들어갈 때, 교만이 할 때 거짓말을 하게 됩니다. 어둠이 귀신이 들어서게 되면요, 자신 모릅니다. 정말 깨끗하고 아름답고 밝고 어둠에 그늘이 없는 희망찬 한 해를 살아가야 되겠다 하는 결심이, 또 그 마음 다져짐이 이 시간 같습니다. 형제들아, 나는 아직 내가 잡은 줄로 여기지 아니하고 오직 한 일, 한 일이 있대, 한 일이. 오직 한 일, 뒤에 있는 것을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표대를 향하여 쫓아오노라. 사도 바울의 신앙 고백입니다. 빌립보 교인들에게 주신 말씀입니다. 빌립보 삼 장 십이 절 이하 십사 절에 기록되어 있죠. 뒤에 있는 것을 잊어버린다. 다시 말해서 지나간 날에 겪었던 모든 실패와 부족과 잘못과 생활의 어두운 면을 추웠던 것을 다 집어 던져야 됩니다. 잊어버려야 됩니다. 오직 가보지 못한 오늘 이 시간에 왜 가봤습니까? 오늘 하루 무슨 날 나는지 알 수 없는 것이 우리 인간들이에요. 내일의 성취와 축복을 향해 전진을 계속하는 것이 하나님의 백성이 살아갈 의무입니다. 히브리 사 장 십이 절 말씀 볼 때 말씀은 살아있다고 했어요. 살아있기 때문에 꿈틀거립니다. 사는 사람은 가만히 있지 않습니다. 움직여요. 오직 전진뿐입니다. 은혜 받았다, 말씀 받았다, 수십 년 동안 신앙생활 했다, 하나님의 뜻을 해야지 못하고 일하는 사람은 그 죽은 사람이에요. 살았다 하는 이름을 실상은 죽은 송장과 같습니다. 가장 가련하고 가장 처참하고 가장 불쌍하고 불쌍하고 가장 보잘것없는 볼품이 없는 폐물과 똑같습니다. 우리 예수 믿는 사람은 전진뿐이에요. 어둠에 하나님의 소망이 있다면서, 예수님이 하나님 우편에 계시다면서 꽤 높은 곳 하나님의 세계를 바라보고 전진해야죠. 신앙은 쉬는 법이 없습니다. 예수님이 쉬라고 하기 전까지는 늘 계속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한 삶을 살지 않으면은 다 가짜입니다. 다 유장. 공산당 간첩 모양으로 전부 다 유지하는 거 하는 거예요. 믿지 못하면서 믿는 척하고 말이죠. 한심하죠. 오늘 새날 그 의미가 성도에게는 가장 중대한 사건입니다. 중대한 사건이요. 드디어 이천삼 년 정월 초하루 첫날이 밝아왔습니다. 이 지구상에 이천이 년이란 그 시간은 영원히 우리 앞에 올 수도 없고 또 와서도 안 됩니다. 이제 강물같이 다 흘러가 버렸어요. 흘러가 버렸어요. 여러분, 과거도 흘러갔습니다.
어떻게 믿고 어떻게 말하고 어떻게 행동하는 거 하나님의 책에 다 기록되어 있어요. 다른 책도 하나님의 책이고 생명책도 하나님의 책입니다. 그러나 생명책에 기록된 자만이 구원받는다고 계시록 이십 장 마지막 십오 절에 기록됐죠. 누구든지 생명책에 기록되지 못한 사람, 못한 사람은 유황불에 들어갑니다. 의심나는 사람은 가스불에 한번 올라 앉아보세요. 얼마나 뜨거운가. 희망찬 새해를 맞이했어요. 로마서 십사 장 이천삼 년을 맞는 우리들에게 성령께서 들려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양서를 먼저 전제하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사도 바울은 하나님의 귀한 큰 그릇, 이방을 담는 큰 그릇이라고 사도행전 구 장 십오 절에 기록되어 있죠. 성령에 충만한 사람입니다. 믿음에 충만한 사람이야. 그분은 앞뒤 전체 모양으로 좌우도 마찬가지입니다. 골라서 가지 않았어요. 갈 때 못 갈 때 하나님의 뜻이라면은 그냥 불속에도 들어가는 분이 사도 바울이에요. 위대한 분입니다. 바울이 로마에는 성도들에게 전해줄 말씀인데 바로 우리들을 향한 성도의 지표를 제시하고 있다는 것을 잊어서는 안 되겠습니다. 제가 한 가지 놀란 것은 천칠백 번 가까이 성경을 읽었지만은 읽을 때마다 깨달음과 마음가짐이 달라지는 거예요. 깜깜할 때 후라시 킵니다. 그 초점 있는 곳에만 환해지고 나머지는 뿌엽니다. 이렇게 간밤의 말씀을 준비하면서 로마 십사 장 육 절 말씀이 후라시 비칠 때 환히 비쳐서 물체가 보이듯이 깨달음이 많이, 많이 가졌습니다. 오늘 새벽 여섯 시에 네 시부터 손님 왔죠? 장경전사 불러가지고 빨리 타이프 쳐서 복사해달라.
로마 십사 장 육 절 말씀 볼 때 나를 중히 여기는 자도 주를 위하여. 응? 날짜 며칠 날 누구 만나야 될 텐데, 며칠 날 이사에 가야 될 텐데, 며칠 날 생일 결혼 누구 어디에 가야 될 텐데, 날짜 주를 위하여. 나를 중히 여기는 자도 주를 위하여, 먹는 자도 주를 위하여, 먹지 않은 자도 주를 위하여. 한 절 건너뛰어서 로마 십사 장 팔 절 말씀 볼 때 우리가 살아도 주를 위해서 먹어야 살죠. 그러니까 사업이나 직장이 있어야 되겠지. 직장에 부부생활도 자녀 양육도 다 주를 위하여. 살아도 주를 위하여. 나만 삽니까? 내 아내, 자식, 손주, 며느리, 사위 다 살려야 될 겁니까? 사위 바라볼 때, 손주 바라볼 때 주를 위하여 자가 있느냐? 이천삼 년도에는 총알이 화살이 베리듯이 마음에 매기는 사위, 남편, 아내 주를 위하여, 내 아내가 주를 위하여, 내 남편이 주를 위하여 있는 분인가? 깊이 생각하세요. 또 죽어도 주를 위하여 했습니다. 날 때는 순서가 있지만은 갈 때는 순서 없어요. 부모가 자식을 낳지만 자식은 먼저 갈 수가 있어. 날 때는 형이니 아우니 오빠니 누나하고 있지만은 갈 때는 누나가 먼저 갈 수가 있고 형님이 먼저 갈, 갈 수가 있어. 제가 말씀하는 건 뼈담 속에 박히는 말씀인 줄 알고 잘 들으세요. 사도 바울은 성령의 지시를 받고 각각 자기 신앙 양심에, 로마 교인들은 믿음이 강한 자도 약한 자도 있어요. 우상 제물 가지고 말씀할 때 한 말입니다. 그러나 신앙 양심의 원리를 쫓아 행동할 것인데 그 중심의 목적은 오직 예수를 위하여 된다. 이렇게 결론적으로 일치가 되어 있습니다. 되어 있는 거예요.
시편 육십일 편은 다윗 왕이 자기 아들 압살롬한테 참 죽임을 당할 뻔했죠. 그 아들이 왕을, 왕을 돼가지고 아버지 죽이려고 반란을 일으켰어요. 응? 가정도 없이 얼마나 급한지 맨발로 왕궁에서 저정백과 신하들과 도망가는 중에 그 얼마나 숨을 당했습니까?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압살롬을 하나님이 죽였죠. 그 다시 왕에 복귀하면서 부르는 시가 바로 시편 육십일 편입니다. 시편 십팔 편은 그 사울 왕한테 얼마나 또 다윗이가 사, 사냥 물건같이 잡아먹으려고 했을 때 도망다녔습니까? 하나님이 사울 왕을 죽였죠. 그래서 감사하면서 나의 피난처는 영원한 바위 만세만성 하나님 즉 예수님을 가리킵니다. 시편 육십일 편 이 절 말씀 볼 때 나보다 높은 바위에 하나님 나를 인도하소서 했습니다. 나보다 높은 바위에 하나님 나 인도하여 달라고. 그 바위가 나의 숨을만한 피난처입니다 말이야. 시편 육십일 편 볼 때마다 오랜만에 찬송을 지은 오백사십삼 장 저 높은 곳을 향하여 그 노래가 생각나요. 이천삼 년 전에 정말 말만 하지 말고 옛 구습을 다 벗어버리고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우리의 속 사상, 심령, 정신, 마음까지 하나님의 형상을 입어가지고 지식에까지 새롭게 예수를 닮아가는 그런 삶을 살아야지. 자기의 어둠을 감추고 거짓말로 산다 뭐냐. 이 땅에 나그네 나그네 몇 년 살겠습니까? 못 믿어도 칠팔십 년, 잘 믿어도 칠팔십 년이야. 또 떠나야 됩니다. 그 하나님 앞에 가면 무슨 심판을 어떻게 받겠습니까?
우리의 신앙이 이천삼 년 되는 저 높은 곳을 향하여 전진할 수 있는 그러한 확고한 신앙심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기도를 부르짖으면서 먼저 자기 자신이 빠져지고 부서지고 녹아지고 갈라디아 이 장 이십 절 말씀을 따라 정말 주와 함께 십자가 못 박아가지고 내가 사는 것은 내 재주, 내 능력, 내 힘, 내 기운이 아니라 예수를 믿는 믿음으로 산다는 그런 고백이 있어야 자손만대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받을 줄로 믿습니다. 이천이 년 하나님께로부터 임대받은 우리들입니다. 그러면 저 높은 곳을 향하여 날마다 나갔습니까? 교회 와서 예배 드릴 때는 나갔겠죠. 그럼 마음을 다한다. 구십구 퍼센트 불합격이야. 백 퍼센트가 마음을 다하고 정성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하나님 앞에 경배, 즉 예배를 드려야 그게 마음을 다하는 겁니다. 했습니까? 저 높은 곳을 향하여 하나님 계신 곳, 천국, 하늘나라 날마다 나가서요. 내 뜻과 정성 모두 모두 와서 날마다 기도했습니까? 기도했어요? 사람을 더 믿었지, 약을 더 믿고 의사도 믿고, 그러니까 되는 일이야 그 모양이야. 성경은 그림의 떡이 아닙니다. 믿음은 바란 것들의 실상, 실체입니다. 사실이야. 이백만 내지 이백오십만 명 농사 졌으면 광야에서 주무실 때 이슬과 함께 날린 거 보세요. 맞나? 사십 년 동안 아무리 과학 문명이 발달되고 첨단 기술이 다 해도 신발 사십 년 신발이 있습니까? 있어요? 옷이 헤어지지 않아서요? 발이 부르트지 않고 깨쳐 높은 곳을 향하여 모세는 날마다 나갔습니다. 변함이 없어. 이백만 명이 폭동을 일으키고 오만 욕설 다하고 죽으려고 해도 까딱하지 않았어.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시다. 이러한 마음을 가지고 목회해 보세요. 왜 교회가 부흥 안 됩니까?
가정 복 받습니다. 하나님이 가만두지 않아. 저 녀석은 날마다 나를 향해서 달려오고 있다는 걸 하나님이 아셔. 우리의 소원을 헤아리시는 분이야. 뭐 날마다 기도했어. 아니 내가 여러분들 모를까봐 이거 좀 불렀습니까? 꼬집어 뜯어야 아픈 줄 알지. 기가 막힌 말이야. 저 높은 것. 그래서 골로새 삼 장 일 절 이하나 히브리 십이 장 이 절 말씀 봐도 높은 하나님의 보좌 바라보라고 했어. 거기 하나님이 계셔. 거기 예수님이 계셔. 나 알게 해주는 것은 성령님께서 보혜사가 되셔서 역사해 주는 거야. 우리는 무근해를 보내면서 새해를 맞으면서 우리는 다시 한번 우리 교회와 우리들 자신의 계속적인 성장과 전진을 다짐하면서 오늘 주시는 말씀을 정말 영생의 말씀인 줄 알고 놓치지 말고 저 높은 곳을 향하여 날마다 날도 주를 위해서, 먹는 것도 주를 위해서, 먹지 않아도 주를 위해서, 사는 것도 주를 위해서, 죽는 것도 주를 위해서. 거기에 어디에 오해가 있고 불신이 어디, 어디가 있고 거기에 무슨 음? 조사나부도 어디 있습니까? 감사. 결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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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결론은 감사야. 먹어도 감사, 안 먹어도 감사. 왜? 주를 위해서. 사는 것도 주를 위해서, 죽는 것도 주를 위해서. 거짓말 예수 믿지 마세요. 속아지 않고 고치지 못하고 말이야. 예수의, 예수와 같이 십자가에 못 박지 못하고 말이지. 그래서 시편 육십일 편 이 절 하반절 말씀 볼 때 나보다 높은 바위 위에 나를 인도하소서 애원하고 있습니다. 그 반석은 예수님이에요. 바로 하나님입니다. 어려움을 해결할 수 없는 현실 속에서 하나님께 자기를 맡기면서 뭘로? 기도로 의탁, 기도로 부탁하는 거예요. 기도 없이는 망합니다. 특히 목회자나 장로, 권사, 집사는 기도 많이 해야 돼요. 기도 많이 해야 돼요.
인간들은 자기의 힘으로 문제 해결 손틀만큼도 쥐털만큼도 해결 안 돼요. 해결 안 돼. 왜? 시간 공간의 제한마다 유한한 세계야. 응? 아주 우리가 무겁, 무겁, 무겁게 보입니까? 응? 코김보다 못하게 가벼운 존재들이야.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해마다 묵은 해를 보내면서 만족할 만한 추억을 간직하지 못한 채 아쉬운 마음으로 우리 어제 평강제일교도 송구영신 예배를 드렸습니다. 임대 계약은 끝났어. 오늘 서울 초하루 하나님 앞에서 임대 계약을 또 맺어야 돼. 임대 계약 맺을 때 주인이 그냥 줍니까? 어디에 쓰려고 임대하려고 합니까? 명심해 들으세요. 우리가 아무리 새 옷을 갈아입고 목욕하고 신년을 맞이했다 해도, 아무리 결심해도 옛날에 성인의 말씀하더라, 결심 삼 일밖에 먹어야 작심 삼 일이야. 이십 년 전인가 잠깐 잘 보지 않는데 틀린가나 부부만세 나와서요. 배삼 년 시간 나와요. 응? 바람밖에다가 절대 금주! 그러니까 사모라든가 아들, 딸들이 <laughs> 이거 아버지 며칠 가면 또 잡술 텐데. 아니다! 저것도 안, 먹, 안 먹는다. 그러니까 두문불출해요. 사장한테 전화 왔습니다. 십일월 삼십일 날 가서 돌아올 때 그냥 코가 비틀어지는 만들어 온다더라. 응? 응? 그 아내가 여보, 너 바라봐. 응? 어제는 어제고 오늘은 오늘이야. 응? 인간의 맹세 결심이 뭘 며칠 못 가다는 것을 그 풍자에서 그때 한 적이 있어요. 그렇다고 우리 성도들은 절망하고 포기해서는 안 됩니다. 왜? 내가 예수 믿습니까? 성령님께서 예수를 믿게 해주는 거죠. 내가 그렇게 믿어. 내가 그렇게 믿어. 몸뚱아리 내 것이 아니야. 내 마음도 내 것이 아닌데. 그러니까 하나님을 의지하고 맡겨야 되는데 이천이 년 동안 임대 계약을 맺어가지고 그렇게 살지 못했어요. 다 날려버렸습니다.
우리 마음이 약합니다. 우리의 힘이 부족합니다. 하나님이 우리 알아요, 그것을. 그러니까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붙잡아주고 다시 마음을 굳세게 다짐해주고 또 이렇게 고쳐주면은 능히 할 수가 있죠. 주 안에서는. 주밖에는 안 됩니다. 주 안에서 할 수, 주 안에서. 아무리 지난 날들 생활의 실패가 연속이요 고전에 반복했다 하더라도 여전히 우리는 전능자를 의지하는 가운데 저 높은 곳을 향하여 날마다 다윗같이 나를 높은 바위에 인도해달라고 말이죠. 그날 한 해를 살아야 돼. 기도가 있는 한 해. 높은, 높은 곳을 소망해 보세요. 이게 얼마나 긴 말이야.